네, 안녕하세요. 예, <laughs> 오늘은 <laughs> 제가 국거리가 없어가지고 뭘로 끓여야 되나 하고, 요즘 들어서 이제 뭐 배추 시래기국도 끓여 먹고, 뭐, 저기 이것저것 해 먹어 봤는데, 오늘은 그냥 이렇게 된장을 풀고, 예, 멸치 그 가루, 그거 넣고, 된장 풀고, 쌀뜨물 받아 넣고, 마늘 조금 넣고 이렇게 해서 지금 끓이고 있어요. 한 중간 이상은 끓었어요. 근데 푹 끓이는 게 구수한 진국이거든요. 그래서 여기다가 뭐를 넣냐면은 저는 이거 감자를 넣었어요. 감자를. 예. 감자를 이렇게 거의 중간 이상 끓었을 때 감자를 이렇게 하나 물에 담가 놨다가 이렇게 썰어 가지고 좀 도톰하게 썰어 가지고 그렇게 저는 그냥 둥글게 썰었어요. 안 그러면 반달 모양으로 썰어도 괜찮아요. 본인이 먹고 싶은 만큼. 애초부터 감자 넣으면 안 돼요. 감자가 다 부서져 가지고 국물이 좀 탁해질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네 이렇게 끓여 갖고 한번 드셔보셔요. 그러면은 맛도 구수하면서도 깔끔하고 뭔지 모르게 이렇게 포만감이 생기더라고요. 저는 가끔 이렇게 그 기분이 울적하고 그래서 뭐 이렇게 먹지도 못하는 그 소주 같은 거 먹고 일어나면 밥맛이 없어요. 그런데 요거 하나만큼은 아주 해장으로도 괜찮아요. 그래서 여기 해가지고 밥 말아가지고 김치랑 요즘에 다 이제 겨울 김장김치 있고 하니까 같이 곁들여 먹어보세요. 그러면요, 엄지척입니다. 엄지척. <laughs> 지금 열심히 이제 앞으로 한 2, 3분 더 끓이다가 불 끄면 돼요. 그 열기에 저기 감자가 있거든요. 그래서 뭐 그다지 양념 많이 안 넣고 한 끼 해 먹을 수 있는 거는 또 요거예요. 요거는 콩나물보다가 더 쉬워요. 그냥 쌀뜨물 어차피 밥 해야 되니까 쌀뜨물 받아서 넣고 또 이렇게 그래서 먹어보고 아니다 싶으면 멸치 액젓으로 간 맞추고 그러면 돼요. 까나리 액젓. 싱겁다 싶으면 일단 된장을 풀었으니까. 그리고 이제 마늘 조금 넣고, 그리고 항상 집에 보면은 소고기 다시다나 뭐 이렇게 다시다 있잖아요. 조개 다시다 이런 거 있잖아요. 예. 그래가지고 그것 좀 이렇게 분말가루, 우리는 그 멸치 갈아 놓고 이렇게 병에 넣고 써요. 그래가지고 그거 한 스푼이나 이렇게 넣고 끓이는 양에 따라서 멸치 그 가루, 갈은 가루는 적당히 넣으세요. 너무 많이 넣어도 안 좋아요. 예, 지금 거의 90% 이상 끓었답니다. 예. <laughs> 저희 집에는 미역은 항상 씻어가지고 소금기 빼가지고 냉동실에 이렇게 한번 끓여 먹을 만큼 놔둬요. 예. 네. 이렇게 해서 끓이면은 아주 구수하고 담백한 그 감자 미역국이 되겠죠. 그죠? 미역국에다 감자 한번 넣어 보세요. 예, 제 영상에 보면 또 있을 거예요. 예, 이렇게 해서 오늘은 또 이렇게 한 끼 국을 끓여 보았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